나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았다. 내 아들은 언제나 내 자랑이었고 며느리와의 관계도 처음에는 좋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불화는 점점 심해졌고 나는 두 사람 사이에서 중재자로서 힘들어졌다. 나는 결코 그들의 사이를 갈라놓고 싶지 않았지만 갈등은 멈추지 않았다. 나는 매일 밤 혼자 눈물을 흘리며 어떻게 하면 두 사람이 화해할 수 있을지 고민했다. 하지만 어느 날 나는 상황이 완전히 변하는 순간을 맞이했다. 내 사위는 더 이상 아내에게서 행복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 그의 눈빛에는 피곤함과 슬픔이 묻어 있었고 나는 그것을 숨길 수 없었다. 처음에는 그저 안타까운 마음뿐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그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 속에서 다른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없었다. 나는 나이가 많고 그가 젊다는 사실을 상기하며 스스로를 설득했다. 그러나 그 눈빛은 날이 갈수록 깊어졌고 나는 혼란스러웠다. 내 마음도 이상하게 떨리고 있었다. 나는 이것이 잘못된 감정임을 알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의 존재가 점점 내 삶에서 커지고 있었다. 어느 날 그의 결혼 생활이 끝나고 이혼 소식이 전해졌다. 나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기쁘기도 했지만 동시에 두려웠다. 나는 그가 이제 자유롭지만 동시에 상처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나는 그에게 다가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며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상한 설렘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다. 그의 모습은 여전히 나를 사로잡았다. 그의 젊음, 부드러운 미소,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상처가 나를 끌어당겼다. 나는 결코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었다. 나는 늘 가족을 지키는 역할만 해왔고 내 자신의 욕망과 감정을 억누르며 살아왔다. 하지만 지금 나는 이전과 다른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다. 나는 사위와 함께 있는 순간마다 마음이 두근거렸고 내 안의 금기를 깨는 것이 두려웠지만 동시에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와의 관계를 원하고 있었다. 그는 내 곁에서 위로를 받으며 나는 그에게 안정과 이해를 제공했다. 우리는 서로에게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관계는 단순한 친밀함을 넘어섰다. 나는 스스로를 계속 설득했다. 그는 이제 자유롭고 나는 나이를 먹었어. 우리는 단순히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뿐이야. 그러나 그 마음 속에는 점점 더 깊은 감정이 자리 잡았다. 나는 그가 내 곁에서 웃을 때마다 심장이 뛰고 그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몸이 떨렸다.
이 감정을 숨기고 싶었지만 숨길수록 더욱 강렬해졌다. 나는 스스로에게 솔직해지기로 했다. 더 이상 가족이라는 틀 속에서만 살 수 없었다. 나는 내 마음의 소리를 따라야 한다고 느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내 집에 와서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누었다. 우리는 서로의 상처와 고통, 그리고 서로에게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우리가 함께하는 것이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였고 이제부터 함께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그날 이후 우리는 조금씩 더 가까워졌다. 그의 눈빛과 나의 마음이 서로를 향해 열리고 있었다. 나는 두려움과 설렘 속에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길을 걷게 될지 몰랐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나는 그를 더 이상 단순한 사위로 볼 수 없었다. 우리의 관계가 조금씩 깊어지면서 나는 매일매일 새로운 감정을 경험했다. 그가 내 곁에 있을 때 나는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찾아오는 것을 느꼈다. 나는 나이가 많다는 현실과 사회적 시선 때문에 두려웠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그와 함께 있는 시간이 점점 더 소중하게 느껴졌다. 그는 나에게 젊음과 활력을 가져다 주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내 마음이 밝아지고 나는 오랜만에 진정으로 행복을 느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많은 것을 숨겨야 했다. 외부의 시선과 가족들의 시선은 우리에게 벽이 되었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서로를 탐색해야 했다. 나는 그의 손을 잡을 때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고 그의 눈을 바라볼 때마다 세상이 멈춘 듯한 기분이 들었다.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해주고 이해해주는 유일한 존재가 되었다. 나는 그의 곁에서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 관계가 쉽지만은 않았다. 나는 매일 고민했다. 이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이 옳은 걸까? 세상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할 텐데, 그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의 존재 없이는 하루도 버틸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그의 사랑을 원했고, 그는 나에게서 안식을 찾았다. 그와 함께 있는 시간 동안 우리는 서로의 과거와 상처를 이야기하며 가까워졌다. 그의 이혼과 아픔, 나의 외로움과 삶의 무게를 나누면서 우리는 서로에게 점점 더 의지하게 되었다. 나는 그에게 마음을 열고 그는 나에게 진심을 보여주었다. 어느 날 우리는 함께 조용한 산책을 했다. 가을 햇살 아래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보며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았다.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우리는 서로에게 솔직해졌고 마음속 깊은 감정을 확인했다. 나는 그를 사랑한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었다. 그는 나에게 단순한 사위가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가 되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고 오랜 시간 동안 느끼지 못했던 편안함과 행복을 나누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현실을 알고 있었다. 우리는 사회적 시선과 주변의 편견을 마주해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의 곁에서 살아가는 삶을 선택했다. 나이가 많고 세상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사랑은 우리를 자유롭게 만들었다. 그의 눈빛 속에서 나는 매일 새로운 설렘을 느꼈고 그의 손길 하나에도 마음이 두근거렸다. 우리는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였고 이제 누구도 우리의 감정을 막을 수 없었다. 나는 결심했다. 내 마음을 따르기로. 그는 나에게, 나는 그에게 단순한 친족이 아닌 인생의 동반자가 되기로. 그리고 우리는 조심스럽지만 확신을 가지고 서로에게 다가갔다. 그의 웃음, 그의 따뜻함, 그의 상처를 함께 안아주며 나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진정한 사랑을 느꼈다. 우리는 서로의 인생에서 빛이 되어주었고 함께하는 매 순간이 소중하게 느껴졌다. 내 삶에서 이렇게 강렬한 감정을 느낄 수 있을 줄은 몰랐다. 하지만 이제 나는 알았다. 나이와 사회적 규범을 넘어 사랑은 언제나 우리의 선택과 용기에 달려있다는 것을. 그는 나를 이해했고 나는 그를 사랑했다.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가 기대되었다. 우리의 관계가 세상 눈치를 보면서도 깊어질수록 나는 더 이상 두려움 속에서 숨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의 손을 잡고 그의 눈을 바라보며 나는 내 마음속 진실을 인정했다. 우리는 단순한 친족 관계를 넘어선 존재였고 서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처음에는 세상의 시선이 두려웠다. 주변 사람들의 말과 편견, 그리고 우리가 겪을지도 모르는 비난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곁에서 느끼는 따뜻함과 안정감은 그 모든 두려움을 이겨낼 힘을 주었다. 나는 더 이상 외로움에 움츠러들지 않기로 했다. 그와 함께하는 순간순간 나는 나 자신을 다시 발견했다. 그의 젊음과 열정은 내 삶에 활력을 불어넣었고 그의 상처를 보듬는 과정에서 나는 진정한 이해와 연민을 배우게 되었다. 우리는 서로에게 치유와 행복이 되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서로에게 솔직해졌다. 그의 손길과 눈빛 속에서 나는 사랑을 느꼈고 그는 내 마음속 깊은 곳까지 들어왔다. 우리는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었다. 이제 우리는 서로의 존재만으로 충분했고 그 누구도 우리의 감정을 막을 수 없었다. 나는 그와 함께 미래를 계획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리고 사랑은 그 어떤 규범보다 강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우리는 서로에게서 삶의 의미를 찾았고 이제 함께 걸어갈 길을 선택했다. 어느 날 우리는 함께 조용히 앉아 하루를 마무리했다. 창밖으로 지는 햇살이 우리를 따뜻하게 감쌌고 나는 그에게 속삭였다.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우리의 눈빛만으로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었다. 우리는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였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다. 나는 더 이상 가족의 역할에만 묵이지 않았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했고 그 선택이 내 마음을 자유롭게 만들었다. 그의 존재는 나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었고 나는 그와 함께 매일을 살아가는 기쁨을 누렸다. 그의 손을 잡고 나는 속으로 다짐했다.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는 서로를 지키고 이해하며 함께할 것이다. 우리의 사랑은 세상의 시선보다 강했고 우리는 서로에게서 진정한 행복과 위안을 찾았다. 마지막으로 나는 알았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마음속 진실과 용기라는 것을. 나는 이제 자유로웠고 그는 나와 함께 있었다. 우리는 서로를 선택했고 그 선택이 우리의 삶을 바꾸었다. 사랑은 나이와 규범을 넘어 언제나 우리의 용기와 마음속 진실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나는 배웠다. 그리고 나는 행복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그의 곁에서 느끼는 사랑과 안정감 속에서 나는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을 받은 듯한 기분이었다. 우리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이제 막 시작된 것이다. 우리는 함께했고 앞으로도 함께할 것이다.